결국 손흥민 떠나나 레알 마드리드 관심 사실이었다. 소니가 드디어 레알에 가는 걸까요? 사실 이 기사에서 떠난다는 선수는 레알 이적설이 있던 크리스티안 로메로 얘기로 손흥민이 떠나는 게 아니라 손흥민 곁을 떠난다는 소리였죠. 이 정도면 기자는 에이아이가 대체 불가능할 것 같네요. 오늘은 손흥민 선수에게 오퍼가 있었다는 팀들을 알아보고 진실 혹은 지라시 여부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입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의 알레띠 이적설이 우후죽순 쏟아지고 있죠. 토도피차에스라는 스페인 언론에서 최초 보도된 오퍼 내용인데 이 언론에서 지금까지 나왔던 기사 내용들로 공신력을 판별해 보겠습니다. 김민재가 뮌헨에서 레알 마드리드 이적, 이강인 피에스지에서 아틀레티코 임대, 음바페 유벤투스 이적, 여기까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도 수준의 언론사지만 현재 손흥민 선수가 재계약을 하지 않았고 연장 옵션 발동을 안하면 이천이십오 년 여름 자유계약이 되기 때문에 여러 언론들이 대서특필하는 중입니다. 이런 팀이 하나 더 있죠. 사우디의 알 이티하드입니다. 현재 벤제마, 캉테 등이 소속되어 있는 클럽이죠. 이천이십삼 년부터 있던 이적설로 이천이십오 년 자유계약으로 영원 이적이 가능하게 되자 더 화제가 됐습니다. 만약 가게 되었다면 손흥민 선수는 현재 연봉의 세 배, 연봉 약 사백삼십삼억을 볼 수 있었죠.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기성용 선수의 발언을 인용합니다. 국가대표팀 주장은 중국에 가지 않는다라는 말처럼 돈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알 이티하드 외에 피르미노, 마레즈 소속팀인 알아흘리 이적설도 나온 적이 있었죠. 하지만 이 사우디 팀들도 검토 단계에만 있었던 것이고 공식 오퍼는 아니었습니다. 다음 팀은 진짜 오퍼가 있던 클럽입니다. 바로 여러분께 구독 오퍼를 하는 나루월드 에프씨가 아니라 바로 리버풀이죠. 십이 십삼 시즌 일월 이적 시장에 함부르크 소속 손흥민 선수를 데려오려 한 것입니다. 지금이야 리버풀은 프리미어리그 강팀이지만 당시 최종 순위 칠 위였던 리버풀은 수아레즈 제외하고 공격진이 총체적 난국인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퍼를 했지만 손흥민 선수는 레버쿠젠을 택했죠. 이후 십사 십오 시즌 리버풀은 한 번 더 오퍼를 합니다. 당시 렘발보라 불리던 공격 트리오는 첼시 수비진들보다 득점이 적었던 최악의 상황이었죠. 하지만 레버쿠젠 소속이었던 손흥민 선수는 또 거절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정말 깜짝 놀라실 팀입니다. 바로 레알 마드리드죠. 이 이적설은 이천이십 년부터 매년 스페인의 한 언론사에서 나오고 있는데 바로 돈발롱입니다. 돈발롱 듣자마자 벌써 쎄하신 분도 있을 테고 모르시는 분도 있으시겠죠. 돈발롱은 토도피차에스에서 한술 더 뜨는 언론사입니다. 메시가 축구계를 쥐락펴락하고 있고 레알 마드리드의 영입 계획을 모두 알고 있다. 하지만 메시의 사악한 음모를 레알의 라모스가 모두 알고 있었음. 결국 바르셀로나에서 쿠데타가 일어나 메시가 바르셀로나에서 쫓겨남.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설이 올라오는 언론사죠. 이런 이적설 말고 팀 감독이 대놓고 손흥민 선수에게 오퍼를 한 클럽이 있습니다. 바로 상주 상무입니다. 이천십육 올림픽에서 손흥민 선수가 팔 강 탈락을 하여 병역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된 이후 같은 해 당시 상주 감독이었던 고 조진호 감독이 공식 석상에서 오퍼를 합니다. 기자가 K리그 각 팀 감독에게 영플레이어상 후보를 추천해달라 했는데 상주 감독은 손흥민이 입대하면 내년 영플레이어상 가능하다며 농담을 했죠. 하지만 이천십팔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손흥민 선수의 입대는 없던 일이 되었습니다.
이런 팀들 말고 가장 현실성 있던 팀은 어디일까요? 볼프스부르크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서의 첫 시즌이었던 십오 십육 시즌에 사십 경기 여덟 골로 부진하였습니다. 그 결과 영국 언론사 선정 토트넘 방출 명단에도 오를 정도였죠. 이런 상황에서 볼프스부르크의 오퍼 후 개인 협상까지 조율되고 분데스리가 복귀가 눈앞에 있었죠. 하지만 다니엘 레비 회장이 태클을 걸게 됩니다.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를 영입할 때 삼천만 유로에 데려왔기 때문에 볼프스부르크에게는 그 이상의 금액을 원했고 이로 인해 협상이 결렬된 것이죠. 잔류 소식을 전하던 현지 언론사들은 백업 멤버가 될 것이라 예상했지만 그 이후 어떻게 되었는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 팀은 정말 예상 못하셨을 의외의 팀입니다. 바로 토트넘 핫스퍼입니다. 지금 토트넘 소속인데 갑자기 무슨 소리인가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토트넘 이적설은 레버쿠젠을 떠날 때가 아니라 함부르크 시절 이적설이죠. 십이 십삼 시즌 안드레아 비아스보아스 감독이 이끌던 토트넘은 당시 리그 오 위를 기록하며 챔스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게다가 팀 최고 에이스인 가레스 베일까지 레알 마드리드 이적이 확정되었죠. 이런 상황에서 공격진 보강을 위해 함부르크의 에이스 손흥민 선수를 노린 것입니다. 당시 오퍼 금액은 약 천만 유로였죠. 하지만 토트넘은 이적 경쟁에서 레버쿠젠에게 패하고 삼 년 후에 삼천만 유로에 데려왔죠. 이상 나루월드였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